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을 보셔야 되는데요. 제가 표시하고 있는 여기 있는 백돌을 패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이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곳부터 하나 이렇게 젖혀가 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젖혀가고 싶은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백이 지금처럼 이곳에서 이렇게 단수를 쳐준다면 흑이 연결을 하겠다는 뜻이죠. 그럼 이쪽으로 백이 찔러 오더라도 여기 막는 순간 백돌이 단수이기 때문에 이 돌이 지금 선수예요. 그래서 여기를 연결하면 흑도 이곳을 연결했을 때 백이 일선을 내려 빠지면 지금처럼 치중을 가게 되어서 여기 있는 백돌을 너무나도 손쉽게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허황된 꿈을 꾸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지금의 이 수순, 물론 지금처럼만 진행이 된다면 백을 잡을 수가 있겠죠. 하지만 백에게도 엄청난 수가 하나 준비되어 있는데요. 흑이 이곳을 젖혀오면 백에겐 이곳을 먹여치는 아주 멋진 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곳을 먹여치기를 당하면 흑 입장에선 어쩔 수 없이 여기를 잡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 이곳에서 단수를 쳐요. 그럼 여기를 연결할 수가 없죠. 지금처럼 두게 되어 오히려 흑돌이 잡히게 되니까 흑 입장에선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막아가면서 단수를 칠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 백은 여길 때려내는 순간 이것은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어떻게 되었습니까? 패가 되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흑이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수요. 이 수는 어림없죠. 이곳으로 이렇게 끊어지면서 이 돌이 잡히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히기 때문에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을 잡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은데요. 그렇다고 그냥 이곳 약점 연결하는 수요. 이건 지금 백이 이렇게 두기만 하더라도 너무나도 쉽게 백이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수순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이곳을 치중 가는 수가 어마무시하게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왜 좋은 수가 되냐고요? 일단 백이 흑이 이곳으로 넘어가면 안 되니까 이쪽을 차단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비로소 흑에겐 기회가 왔는데요. 이곳으로 젖혀가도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백이 이곳을 하나 막아올 거예요. 그러면 흑이 여기 급소 자리로 밀고 들어가요.
그러면 백이 마치 이런 곳을 찔러 갔을 때 흑이 이렇게 넘어가면 먹여치기를 해서 이 돌을 잡을 수 있을 것처럼 보이기는 했는데 결국엔 이 돌이 여길 들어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 지금 순식간에 여기가 자충이 되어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 치중 가는 수가 엄청나게 좋은 수였던 거예요. 이곳이 지금 자충입니다. 그래서 흑이 백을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백이 또다시 이런 식으로 연결하는 수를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이곳을 찔러서 먹여치기를 하겠다는 뜻이겠죠. 그러면 흑이 지금은 여길 연결을 해요. 백이 지금처럼 이곳을 막아오면 이렇게 급소자리를 밀고 들어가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그 첫 수, 사실 실전이라면 많은 분들이 이곳 젖혀갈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단수치고 찔러서 지금처럼 아주 쉽게 백을 잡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수읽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하지만 백에겐 어떠한 수가 준비되어 있었습니까? 이곳을 먹여치는 수가 있어요. 이곳으로 들어가는 건 지금처럼 두게 되어 흑돌이 모두 잡히니까 곤란해서 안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잡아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부터 이렇게 단수를 치면 이렇게 두게 되어 지금 흑이 패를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수는 당연히 실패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패 없이 백을 잡는 유일한 방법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을 하나 치중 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였고요. 백이 지금 이곳을 막으면 반대쪽에서 궁도를 줄여가고요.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막으면 급소자리 하나 밀고 들어가고 백이 찔렀을 때 또다시 넘어갔을 때 백은 지금 이곳을 먹여치기를 한 다음에 이곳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보시다시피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곳이 자충이 되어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잡혀 이곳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